안녕하세요, 카통령 조이터입니다. 오늘 새롭게 오너 리뷰 <laughs> 저희 새로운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차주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온 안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일단 오늘 운행 중인 차량 소개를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차는 벤츠 A class 220이고요. 저의 이제 애칭으로는 불빵이에요.
불빵이요?
네.
무슨 뜻이죠?
블랙에 빵빵한 아이.
블랙이 빵빵한 아이. 혹시 빵빵하다는 게 약간 엉덩이?
아, 맞아요.
뒤태?
엉덩이가 빵빵해서 진짜 보자마자 아, 얜 불빵이다 이렇게 딱 갑자기 떠올랐어요. 그래가지고 네.
아니 왜냐하면 저도 해치백을 좋아하지만 해치백을 저는 좋아하는 이유가 그 뒤태 엉덩이가 진짜 되게 예쁘잖아요.
네.
섹시하고 어떻게 보면.
귀엽죠? 전 너무 귀여워.
<laughs> 네.
섹시하다는 느낌보다는 귀엽다는 느낌을 훨씬 많이 받았어요. 네.
혹시 연식이 그럼 몇 년식인가요?
얘는 2020년.
2000. 그러면 신차 출고하신 게 2020년인가요?
아니에요. 저는 중고로 샀어요.
아, 혹시 언제쯤 구매하신 건가요?
올 1월 달에 샀어요.
그러면 정말 데려오신 지 아직 이제 한 반년밖에 안 된 엄청 <laughs> 따끈따끈한 아이네요.
네, 맞아요.
근데 그래도 2020년식이니까 3년밖에 안 된 차고.
그렇죠. 연식으로 그때도 이제 2년이 됐는데 15,000밖에 안 탄 차가 나왔다.
네. 아, 새 차네. <laughs> 예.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찬 게 오늘 이제 보니까 27,000원 탔더라고요.
아, 정말요?
<laughs> 그래가지고 벌써 이만큼 탔는데 그분은 어떨까?
<laughs> 아니 잠깐만, 그분은 그러면 2020년식 차량인데 3년 동안 15,000을 탄 거잖아요. 그럼 저희 차주님은 6개월 동안 <laughs> 와, 이동할 일이 진짜 많으신가 봐요, 진짜.
12,000원을 탔죠. 네, 저는 좀 많이 그냥 유축한 건데 그분이 이게 세컨 카로 두지 않았을까.
아,
근데 저도 이제 벤츠를 사면서 동호회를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보니까 이건 거의 세컨 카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쵸. 약간 주말용 fun car, fun driving 하는 목적으로 많이 타시긴 하니까.
네네.
아, 그러면 혹시 이전에는 차주님 어떤 차량들 탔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 첫 차는 뉴비틀이었어요.
아, 뉴비틀.
네, 아시다시피 <laughs> 그 아이가 많이 연식이 되고 이젠 네, 그래서 없고, 근데 그 다음에 원래 더비틀을 타고 싶었는데 더비틀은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쵸. 뉴비틀 정도면 좀 오래된 차긴 하니까. 예. 네.
너무 납작하고 이제 고민하고 있던 차에 저희 집에 약간 세컨 카가 아반떼가 있었어요.
아, 그쵸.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아반떼를 그냥 몰고 있다가 좀 마음에 드는 차 있으면 사자라고 하면서 이제 아반떼를 좀 몰다가 그러다가 이제 미니 쿠페, 네, 그 다음 차가 우리 불빵이죠.
네. 미니 쿠퍼. 아. 야, 아, 햇빛이 너무 지금 뜨겁죠 지금?
네.
아. <laughs> 그래도 일단 차는 봐야 되니까 차주 이제 정면을 볼 텐데, 차주님 그 A220을 구입하신 좀 결정적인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었을까요?
네. 솔직히 <laughs> 얘가
<laughs>
나를 오라오라. <laughs>
역시 그 삼각별이 확실히 여자들의 로망이긴 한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어쨌든 요게 그 4세대 벤츠 A클래스 codename W177인데 일단 그 전면 디자인은 어떠세요, 차주님?
솔직히 전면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귀여운 줄 몰랐어요. 네, 뭔가 약간 웅장한 기분이었고, 제가 귀여운 차를 좋아하잖아요.
네.
귀여울 수 있을까 했는데 이제 점점 전체적인 것들로 봤을 때 너무 귀여웠었던 거 있죠.
그 요즘 같은 여름날에 이 검은색 차는 진짜 덥지 않나요?
검은색 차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 근데 처음으로 한번 타보자. 왜냐면 다 크림 색깔이었거든요. 좀 환한 색깔에 크림 색깔에 뭐 화이트에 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래 한번 블랙을 한번 해보자.
네. 그렇다면 측면에서 보는 디자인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솔직히 얘가 되게 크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뭔가 길고 막 웅장하다는 느낌인데 사람들은 모두 보고 너무 귀엽다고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봤을 때 되게 웅장해 보였어요.
여태까지 탔던 차들 중에서 확실히 제일 큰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이제 말씀 들어보시면.
네. 그리고 까만색이라서 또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 것 같고.
아, 그쵸. 까만색이라서 약간 무게감이 더 있어 보이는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제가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쨌든 이게 해치백 차량인데 저희가 그 몇 달 전에 카통령 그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투표를 했거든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어떤 형태의 차량을 좋아하나 이거 질문을 해봤는데 세단이랑 SUV랑 해치백이 있었고 차라리 그냥 소달구지나 탈란다 이렇게 네 가지 <laughs> 항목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해치백이 꼴등했어요.
네.
그 심지어 소달구지보다도 투표율이 낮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4만 명이 넘게 투표를 했는데 해치백이 득표율이 6%, 소달구지가 10%였어요. 그러니까 해치백에 투표한 사람은 한 2,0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4만 명 중에서. 아, 이게 되게 사람들한테는 이 해치백이 별로 안 예쁘다고 약간 선호하지 않는 좀 그런 레이아웃인 것 같은데, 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런 사람들한테.
개치죠. 그리고 저는 소달구지 안 타고 싶은데. 난 안 타고 싶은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소달구지가 말이 돼? 차주님께서는 차주님 입장에서는 좀 크다고는 하셨지만 그래도 이게 실제적으로 봤을 때 수치상으로 보면 전장이 한 4400mm 살짝 넘고 그러다 보니까 주차할 때나 골목길 사이사이 다닐 때 진짜 좀 편할 것 같거든요. 뭐 어떤 곳인가요?
얘가 경차 자리에도 <laughs> 들어가요.
아 <laughs>
저 얼마 전에 제가 EBS 촬영을 많이 다니거든요. EBS 주차장에 자리가 없는데 경차 자리가 하나 나왔었어요.
네.
근데 뭐 양옆에 다 경차이기는 했지만, 왜냐면 미니쿠페 탈 때도 경차 자리에 많이 넣었었어요.
네.
죄송해요. 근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자리가 없는데 어떡해. <laughs> 그래가지고 했는데 들어가는 거예요.
오,
깜짝 놀랐어요. 저도 처음 시도, 왜냐면 자칫 잘못하면 이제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시도를 안 했었거든요.
그쵸. 네. 아, 이게 뒤로 왔는데 역시 해치백의 꽃은 이 리어 트렁크인데, 아, 리어 디자인 이게 아까 그 차주님이 말씀하셨던 블랙 빵빵한 엉덩이. 확실히 저는 해치백이 약간 뒤도 그렇고 그 뒤보다는 저는 정확히 말하면 후측면, 그래서 딱 봤을 때 그 디자인이랑 실루엣이 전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얘는 삼면이 다른 느낌 있지 않으세요?
네. 아, 그래요?
솔직히 저는 가끔 세대 보는 기분이거든요.
아,
얘가 지겹지 않아요.
쉽게 질리지 않는 맛 약간.
진짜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오. 이게 뭐랄까, 디자인이 엄청 예쁜 차들이 딱 보면 처음에 예쁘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자극적인 외식 음식 같은 거. 아, 처음에 먹으면 와 맛있지만 오래는 못 먹겠다. 근데 이거는 약간 집밥 같은 느낌?
오, 멋있네요. <laughs> 네.
<laughs> 근데 해치백 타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저도 해치백을 되게 좋아하고 저도 지금 이제 아베오를 타고 있지만 사실 짐 싣는 것 때문에 해치백을 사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짐이 많이 실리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왠지 저희 차주님도 짐이 엄청 많이 실려 있을 것 같은데 트렁크에 어떤가요?
짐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짐 때문에 차를 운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쨌든 일단 요거 트렁크 한번 봐야죠. 한번 트렁크 혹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laughs> 너무 많은데 지금 열어요?
네.
아, 창피해서.
와, 한가득이네, 한가득.
<laughs> 네.
이 정도면 거의 차에서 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차주님?
아니, 근데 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살 수도 있겠어요.
일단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네.
저희 차주님께서 이제 그 실내 딱 탔을 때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이렇게 약간 디지털인 자동차는 처음이에요.
네. 네.
그 전도 어떻게 보면 아날로그적인 부분.
아, 그쵸. 약간 미니도 그렇고, 그 이제 폭스바겐 뉴비틀도 그렇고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차잖아요, 사실 좀.
네. 네네.
네.
통합 스크린에 터치도 돼요.
<laughs>
처음 샀을 때는 차 안에서 하루 종일 놀았어요.
아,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네, 그때는 정말 되게 재밌었어요. 아, 되게 재밌었던 게 아반떼는 굉장히 핸들이 부드러운 거 아시죠?
네, 그쵸.
네.
MDPS가 사실 핸들 조향 감각이 굉장히 이제 여성분들이 잡기에도 가볍고 잘 돌아가긴 하지만 그게 고속 주행으로 가거나 했을 때는 뭔가 핸들이 약간 휙휙 돌아가고 장난감 같은 느낌이 사실 들거든요.
네.
MDPS의 단점이 이제 2010년대 나온 차들이, 현대기아 차들이 이 MDPS 때문에 사실 굉장히 비판이 많았거든요.
아, 그래요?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요. 네.
아, 저는 근데 이제 뉴비틀 타다가 아반떼를 탔잖아요.
네. 네.
허, 세상에 너무 편한 거예요.
그쵸.
네, 너무 부드럽고.
네. 일상주행에서는 이제 그 스티어링이 굉장히 가볍게 돌아가니까 사실 여성분들은 근데 그 질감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편이긴 해요.
네네. 아,
A220은 어떠세요, 지금 이 차는?
지금 근데 이제 얘는 미니 쿠페 타다가 넘어온, 됐고, 걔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거는 맞고.
아, 적응이 이미 됐다 보니까. 네. 네. 아, 근데 차주님, 그 보니까 사실 벤츠들이 요즘에 다 칼럼식 기어 레버를 쓰잖아요.
네.
요 최근에 현대차에도 많이 들어가고, 보통 그러니까 기어 노브가 여기 안 달려 있고 이 스티어링 오른쪽에 달려 있었는데, 처음에 이거 사셨을 때 뭐 당황하지는 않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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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당황했어요.
<laughs> 네.
너무 당황스러워서 제가 이걸 중고차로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중고차를 샀으니까 제가 가지고 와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네. 네.
근데 저희 집이 다 벤츠예요.
<laughs> 네.
이제 가족들이. 그때 어머니랑 같이 갔었거든요.
네.
어머니도 괜찮다, 이거 금방 적응된다, 갖고 가라 그러는데 그땐 너무 무서워가지고 대리 불러 <laughs> 대리운전.
네. <laughs> 아, 이 차를 그럼 입양해서 올 때 대리를 불러서 <laughs> 그렇다면 차주님이 생각하시는 그 벤츠 A220의 장점이란 뭐가 있을까요?
아, 네,
장점이라고 한다면.
장점, 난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자분들한테 많이 권하거든요.
네.
작고 정말 벤츠고 <laughs> 어떻게든 가격 대비해서 저는 솔직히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차 중에 하나예요.
네. 네.
뭐 성능이나 기능이나 이런 거는 지금까지 탔던 차들보다 뭐 떨어진다, 높다, 뭐 이런 것들도 별로 없고.
그 생각해보니까 저희 차주님이 이게 딱 3년밖에 안 된, 뭐 키로수도 15,000대, 그 사실 거의 그냥 이 정도면 그냥 신차 수준이거든요.
네.
이거 그럼 물어봐도 돼요? 차주님 이 차 갖고 오실 때 얼마 주고 갖고 오셨나요?
저 <laughs> 이거를 얼마에 제가 샀지 하고는 봤는데 2,300에 샀더라고요.
<laughs> 2,300이요?
네.
야, 이거 진짜 이거 핵가성비다 진짜. 차주님 말대로.
네.
와, 진짜.
그러니까 이게 저한테도 연락을 주신 게, 제가 이제 삼촌이 있으세요.
네. 네.
경찰이신데 그분이 이제 아시는 분이 중고차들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네. 네, 네.
근데 저한테 제가 차를 산다, 그냥 전 그냥 말한 거거든요. 그러더니 갑자기 전화가 오셔. 지민아, 막 말투가 좀 그랬어요.
<laughs> 네.
지민아. 그래서 에? 빨리 가봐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에?
<laughs> 차 하나 갖다 놨다. <laughs> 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사진이 왔어요. 이 아이 사진이 이렇게 딱 왔는데 좀 멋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한번 가서 볼게요 그러는데 그분도 워낙 적극적이셨고 저한테.
아. <laughs>
<laughs> 그때가 1월이니까 아시죠?
네. 또, 예.
한참 또 차값 떨어지고 뭐 좀 이럴 때라
예. 그럼 차주님이 생각하시는 이 A220에 혹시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단점 시끄러워요.
아, 시끄럽다. 확실히. 왜냐하면 아까 밖에서 딱 들었는데 실내에서 들리는 것과 다르게 밖에서는 좀 약간 시끄러운 소리가 나긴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차주님께서 이 차를 데려오신 지 이제 한 반년 살짝 안 되신 것 같은데, 지금까지 이 A220을 타면서 좋았던 기억이나 아니면 뭐 에피소드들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아이한테 처음에는 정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냥 막 보자마자 어머 반했다 이렇다기보다는 그래 뭐 이 정도, 막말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성비도 저한테 너무 좋았고 거기에 비해서 브랜드도 너무 좋고, 근데 점점 가면서 이제 조금 저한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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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면 탈수록 약간 스며드는.
정말 그랬어요.
<laughs> 아까 제가 말했던 거 기억나세요? 디자인 볼 때도 이거는 약간 외식이 아니라 집밥 같은 느낌이다. 근데 실제로 만족감도 그러신가 보네요.
맞아.
차 안에
네, 지금 그러고 있어요. 이게 점점 뭐가 이렇게 그래 뭐 이 정도면 너무 괜찮지라는 거.
네. 네. <laughs> 그렇다면 차주님께서 그 지금까지 A220을 타면서 이 만족도를 만약에 별점으로 매긴다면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 10점 만점에 8점?
네. 8점? 근데 만족하는 거 치고는 8점 약간 박한 느낌인데 약간?
아니, 왜냐면 예민해.
<laughs> 아.
아, 나 예민한 거. 나도 성격이 안 예민한데 얘가 예민하니까.
<laughs> 네. <laughs> 차주님은 털털한데 오히려 차가 예민하다. 아. <laughs> 아.
예민해. 그래서 내가 진짜 저는 차 안에서도 가끔 운전하면서 내비랑도 얘기하고 얘랑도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그럴 때 그만해 막 이러거든요.
<laughs> 아.
<laughs> 너무 너무 울어대면 그만 울어 알았어 이렇게 할 정도로 그 예민한 거.
아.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그 차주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으신 말 있으시다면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요?
네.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통령 에디터 조형규.
안지민이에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